악영향. 사람은 덕보다 악으로 더 쉽게 지배된다.
우리 뇌는 부정적인 감정과 반응을 초래하는 상황에 보다 빠르게 반응하며 더 오래 관심을 기울이는 방향으로 발전되어 왔습니다. 위험하고 불안한 상황에서 생존하기에 더 유리했기 때문이지요. 착하고 예의 바른 사람보다 자극적인 언어를 쓰는 폭압적인 사람들이 시선을 끌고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것도 그런 영향 때문인 것입니다. 악인이 행하는 유혹은 우리의 욕망과 욕구를 자극하며 자기 통제와 인내력이 부족하면 그 사람에게 빠져드는 것은 부지불식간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악인들에게 미혹되지 않기 위해서는 자기 통제와 올바른 도덕관이 필요합니다. 한번 빠져든 악인의 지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악인의 자극적인 끌림에 현혹되지 않기 위해 평소 자기 개발에 힘쓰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가난뱅이. 가난뱅이로 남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정직한 사람으로 일관하는 것이다.
정직하면 가난하다는 것은 부정을 저지르지 않으면 가난하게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너무 고지식하여 정직에 대한 결벽증을 가진 사람은 사람들과의 관계와 소통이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운신의 폭이 좁아져 부의 창출이 쉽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정해진 원칙 없이 상황에 따라 그때그때 형편에 맞춰 윤리적 판단을 하는 것을 상황윤리라고 합니다. 상황윤리에서는 윤리적 규범의 상대적 타당성만을 인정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범법행위도 정당화될 수 있음을 주장하지요. 전쟁이나 재해 발생 등 특수한 상황에서 적용돼야 하는 이 상황윤리를 자기 편의에 맞게 적용하고 이용해 남을 속이고 꾀어 쉽게 돈을 버는 것에 거리낌이 없는 도덕 불감증인 사람도 존재합니다. 어렵고 힘들다고 자기 합리화를 하여 부정을 저지르고 남을 해하며 이기적인 부를 창출해도 되는 걸까요? 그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정직에 긍정적인 반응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정직함은 사회적인 관계에서의 신뢰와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하지만 정직이라는 단어에 갇혀 융통성과 인간미마저 상실하여 이런 기회를 헛되이 날리는 우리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방심. 가장 커다란 위험은 승리의 순간에 도사린다.
성공으로 인해 자신을 과대평가하게 되면 경계심을 잃을 수 있으며 이는 실수를 유발하게 됩니다. 승리에 도취되어 조심성을 잃는 순간이 바로 그때인 것입니다. 성공에 도달했을 때 우리는 만족감과 안일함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이로 인해 더 높은 목표를 설정하지 않거나 성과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더 큰 도전을 피하거나 현재의 성과를 유지하기 위해 자신과 타협하기도 합니다. 이는 우리의 성장과 발전을 방해하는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승리는 우리에게 큰 보상을 주지만 동시에 위험에 빠뜨리기도 합니다. 우리는 승리의 순간에 자만과 과신에 빠지지 않고 목표를 재설정하고 발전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경쟁자와의 관계를 유지하고 겸손한 자세를 갖추며 도전과 성장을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연결고리. 행동의 씨앗을 뿌리면 습관의 열매가 열리고, 습관의 씨앗을 뿌리면 성격의 열매가 열리고, 성격의 씨앗을 뿌리면 운명의 열매가 열린다.
행동은 습관을 형성하고 습관은 성격을 형성하며 성격은 운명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일상적인 행동과 선택이 우리의 삶에 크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맞는 행동을 일관되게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행동들이 반복되면 습관으로 자리 잡게 되고 습관은 우리의 성격을 형성합니다. 성격은 우리가 세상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결정하며 우리의 행동과 태도를 지배합니다. 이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운명은 우리가 쌓아온 행동과 성격의 결과물입니다. 일상적인 행동과 선택을 신중하게 고민하고 바람직한 행동과 성격을 형성하는 우리가 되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한 걸음. 훌륭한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의 차이는 불과 한 걸음 차이다.
사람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하는 데 노력합니다. 자기 성찰을 통해 자신의 단점을 인식하고 개선할 의지를 갖게 됩니다. 반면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을 과대평가합니다. 자신의 생각과 견해만 고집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거부하고 부정하기도 합니다. 사람은 문제에 직면했을 때 포기하지 않고 해결책을 찾으며 타인을 배려하고 협력하는 데 주력하여 어려움을 극복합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타인에게 돌리며 어려움을 마주했을 때 쉽게 포기하고 책임을 회피합니다. 또한 타인의 의견을 무시하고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기도 합니다. 훌륭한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 사이의 차이는 정말로 불과 한 걸음입니다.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과 운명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자기 성찰, 배움, 책임, 인내, 타인에 대한 배려와 협력에 적극적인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